네, 휴거 광야의 소리로 요한계시록 계속 전합니다. 계속 우리 요한계시록 6장의 일곱인 중에 첫째 인을 때 흰말에 대해서 지금 제가 계속 하면서 여기서 지금 계속 여기 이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흰말이 적그리스도라면, 또 적그리스도라고 우리는 믿죠. 휴거된 다음에 나타날 존재라면 거의 지금 세상에 휴거가 되면 이 세상에 나타나고 10분의 9는 다 준비가 돼 있다고 봐야 됩니다. 이 흰말이. 주님이 이걸 뛸 때 이는 바로 등장해서 모든 업무를 즉각 실행했지만 지금은 억제된 그 막는 자의 힘 때문에 성령께서 교회와 함께 있기 때문에 이 서서히 지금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계속 이기고 세상을 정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로마 교황과도 손잡아서 로마 클럽에서 세상을 열 블록으로 나누어서 지배한다는 계획도 동의하면서 다 그것이 하나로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세 New World Order 또한 One World가 된다는 건 분명히 사실이고 코앞에 와 있는데요. 특별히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 보면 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 이게 바로 사실 휴거지 않습니까? 강림, 물론 재림을 포함한 휴거지만요. 그 앞에 모임은 우리가 재림보다도 우리가 휴거에서 우리를 마지막 나팔로 부르실 때를 우리가 많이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 관하에서. 근데 사도 바울은 벌써 2000년 전에 영으로나 말로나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일어났다고 쉬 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아니할 그것이라고 하면서 이 말씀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미혹하지 말라. 미혹하지 말라. 미혹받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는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한다. 이 나타나기 전이라는 것은 본격적으로 후 3년 반에 들어서 내가 신이다 해가지고 모든 세상 사람들을 표를 받게 하고 666으로 이만한 손해받고 짐승표를 받게 하고 완전히 저들을 통착 지배하면서 저들을 그 음부 지옥으로 끌고 갔다가 영원한 영영한 불로 끌고 들어갈 그 존재가 나타나는 것보다는 그 존재가 이 세상에서 교회가 떠날 즈음이 되니까 서서히 그 존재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범위 안에서 세상에 서서히 무대 위에 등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 신부들도 어렴풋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미 이자가 7년 대환란이라는 시간 안에 들어와서 나타나서 우리 교회가 거기 있다면 성경과 맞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환란 전에 이 세상의 장차 온 세상에 거하여 땅에 거한 자를 시험할 때 들어올 우리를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준다는 빌라델비아 교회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은 분명히 그것을 면하게 해준다고 했는데, 이자가 나타날 때까지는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하지 말고 그 앞에 모임에 관해서 별로 가장 중요한 건 이자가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한다는 이 말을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이자를 7년 대환란 가운데 본 다음에 후 3년 반에 뭐 휴거가 된다 이렇게 풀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저 불법의 사람 또는 멸망의 아들 또 멸망이 가증한 것, 이 존재는 처음에는 아주 평화적으로 제스처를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방심하는 사이에 평화 제스처를 하면서 세상을 쫙 돈단 말입니다. 지금 2017년 트럼프가 등장해서 지금 초창기에 말이 많았지만 벌써 이스라엘에 가서 통곡의 벽, 서쪽 벽에 가서 손을 얹고 기도하는 신용을 하고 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평화를 약속해주고 아랍 가서도 자기를 좋아한다고 하고 교황한테도 가서 저렇게 하는 걸 보면서 굉장히 이 사람은 그 도도하고 교만한 그죠? 그 행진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배도는 뭐 벌써 있었고요. 그러면 불법의 사람, 멸망 아들은 지금 나타났는가? 나타났다 하면 주님 우리가 그 앞에 모임이 곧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오바마인 줄 알았더니 지금 임기를 마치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바마가 다시 돌아온다. 또 이렇게 기다리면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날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휴거가 일어나서 세상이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질 때 오바마가 다시 유엔의 수장이 되어서 세상에 등장하나라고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지만은 저 불법의 사람이기 때문에 4년 미국의 임기를 갖고 왔지만 저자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불법의 사람은 그 법을 고치면서까지도 그 권좌에서 내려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세상 전체를 지배하고 통치하면서 자기가 신이 되고 결국은 멸망으로 들어갈 자거든요, 이 자가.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제가 지금 있는 미국의 이 트럼프 이 사람을 보면서 우리는 그동안 오바마를 생각하고 또 안식교인들은 뭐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보고 하지만 교황도 물론 마지막 때 환란에 큰 역할을 감당할 그 나쁜 존재입니다. 거짓 선지자로서 많은 기적을 통해서 적그리스도를 경배하고 표를 받게 할 존재는 사실 그 교황으로 나올 거짓 선지자일 가능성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지금 과연 세상 뉴스에 나타났느냐 안 나타났느냐를 볼 때는 사실 이미 나타났다고 보는 것이 더 옳지 않겠느냐 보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로서 결코 이것은 날짜를 계산하고 그런 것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주님 앞에 휴거되면서 출발할 시간이 늘 가까워 있다는 사인을 주님은 이렇게 보내신 것이 아닌가라고 보는 겁니다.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면 예수님의 강림과 그 앞에 모임은 아주 코앞에 와 있다는 거죠. 이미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무화과 나무에 가지가 연하여지고 이 사건은 1948년 5월 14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세움으로써 이루어졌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 이건 주님이 공중으로 오실 때 가까운 줄 아는데 이들이 벌써 올해 70년을 또 맞이하고 있잖아요. 이런 차원에서 볼 때에 정말 이 트럼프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지금 이 자는 굉장히 역사 이래 유사 이래로 적그리스도와 매우 유사한 행보를 스스로 속이면서 많이 억제하면서 지금 미국의 대통령으로 등장했고 이스라엘에 가서 평화를 얘기했고 지금 세계를 순방하면서 2017년 초반에 불법의 사람이라면 나타난 거나 거의 마찬가지 상황이 아니겠는가 보는 겁니다. 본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부들은 이것도 하나의 사인으로 봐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트럼프에 대해서 지금 긴장을 놓고 있어요. 약간 코믹하면서 웃기고 막 잘난 척하고 하니까 우습게, 이게 다 이 사탄 악한 적그리스도의 자기 자신의 연막일 수 있고 사탄이 이를 보호하면서 자기 때에 나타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하나님도 이것을 억제하고 있고. 근데 많은 부분의 꼬리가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I believe 트럼프. 나는 예수님 믿는 게 아니라 트럼프를 믿는다. 최고의 선택은 신과 예수님인 트럼프다. 말이라도 지금 이렇게 세상에 하고 있어요. 물론 오바마 때도 그렇게 해서 오바마가 됐지만 다 같은 존재들, 같은 그 사람들이고 같은 그 어둠의 세력들이지만은 이것은 우리가 굉장히 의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가 나름대로
The ultra-globalist president, Donald Trump, will visit Israel on May 22nd.
자, 이분이 말한 게 5월 22일 날 월요일 날 지금 자, 여기 이렇게 방문한 건 매우, 매우 중대한 사건으로 이 사람도 보고 있는 겁니다. 아니죠. 5월 20일이니까 여기죠. 지금 26일이니까 한국은 오늘 27일 토요일 오전이지만 여긴 26일 저녁입니다. 요 날을 굉장히 의미 있는 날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스라엘 가가지고 지금 이렇게 기도를 했고 나름대로 굉장히 말을 하면서 평화를 약속했거든요. 자, 3000년 만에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교황 만나서 지금 자연스럽게 놀고 있죠. 자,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여우에는 용이 있고 우리가 떠나면 이자가 바로 등극하고 이자는 능력을 가지고 종교의 그 모든 어미로서 표적을 가지고 이자를 도와서 신으로 섬기라고 하고, 왜? 예수님을 버린 자잖아요. 교황과 이 천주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교황을 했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버리고 음녀가 돼서 이자를 적그리스도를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가능성은 너무 많다는 겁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응? 탄핵되느니 이런 말 하지만요. 또 오바마를 우리가 아시리아 출신으로 해가지고 바벨론 니므롯의 후손으로 해가지고 적그리스도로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예수님 메시지는 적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왜 자꾸 우리가 오바마를 물론 주시할 수는 있어요. 저도 주시하고 있고 오바마 이름 자체가 사단이 번개같이 하늘로 떨어지는 걸 보았다는 예수님의 그 누가복음 10장 28절의 말씀의 이름이 이 오바마, 버락 후세인 오바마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기 또 집중하고 있죠. 근데 오히려 이 트럼프는 고레스라는 등 좋게 보여서 막 이렇게 보면서 또 아주 이렇게 장황한 말을 하면서 그냥 한 방에 탄핵될 것이다 막 이렇게 우습게 보고 있지만 과연 그럴까요? 이자가? 트럼프 이 자기가 그 타워를 세워가 666이라고 하는 그 의도가 뭐예요? 그 장난으로 그렇게 자기 그 엄청난 수천억, 수억 많은 돈을 들여서 그 빌딩에다가 666이라는 그 타워를 졌겠습니까? 이건 굉장히 지금 어떤 그 미스테리가 이 안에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요한계시록을 지금 계속 주님 오실 때까지 제가 강의하면서 나팔을 부는 과정에 우리가 휴거를 주님이 나팔을 울려버릴 때까지, 퍼질 때까지 우리는 말씀을 증거하겠지만요. 자, 이 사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에 이 사진이거든요. 자, 여기 트럼프가 서 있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것을 보면 그것은 후 3년 반에 내가 신이라고 선포할 때입니다. 지금 네타냐후는 굉장히 welcome, welcome, welcome 하면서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마치 미국을 너무 믿고 미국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하나님을 안 바라보고. 그 결국은 초반기에 일이 당하는 겁니다. 응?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우리 트럼프를 주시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지금 거의. 응? 이 사람은 거의 트럼프를 이렇게 평화조약을 맺은 그 자를 보면서 아주 적그리스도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우리가 요한계시록 지금 제가 6장에 주님께서 하늘 보좌에서 어린 인 하나를 뗄 때 흰말이 뛰었을 때 이 흰말에 대해서 지금 계속 우리가 제가 세 편을 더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 뒤로 보면 쭉쭉쭉 계속 나갈 겁니다. 왜? 이자가 환란의 주가 되기 때문이죠. 근데 이자는 베일에 가려 있어요. 교회가 떠난 다음에 확 등장하지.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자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나타나야 됩니다. 근데 지금까지 안 나타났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나 여러 복제인간을 놓으면서 누가 누구인지 모르게 구별 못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게 연막을 쓰는 뿐이지 이는 지금 거의 이 세상의 무대에 나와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럼 현재 2017년 5월 26일 현재 누가 가장 이 적그리스도 Antichrist인 우리가 휴거돼서 교회가 떠난 다음에 이 세상에 7년 다환란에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고 중간에 평화조약을 깨면서 지가 신이라고 그 환란 성전에 등장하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살 존재가 지금 현재 과연 누가 가장 가까운가를 생각할 때는 이 시점에서 오바마가 컴백해서 그 자리에 앉는다? 특별한 어떤 사건이 없으면 매우 힘듭니다. 근데 이대로 세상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면서 트럼프 이상하다, 멋있게 하네, 잘하네, 중동에 평화가 일어나네, 남북한도 뭐 이렇게 뭐 전쟁 날 것 같더니 뭐 트럼프가 어떻게 할 것 같으니까 뭐 지금 보고 있네. 그래도 어쨌든 불안하지만 불안한 평안한 일에도 지금 되어 있네. 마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로 그때가 가장 위험하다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응? 그렇기 때문에 이때가 가장 위험한 시대로 우리가 보야 되는 겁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통해서 계속 그 사도 바울이 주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분명히 이 속임수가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속임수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갑자기 갑자기 멸망이 올 것이기 때문이죠. 응? 갑자기 멸망이 올 것이기 때문에.